안녕하세요. 슈가데코의 루입니다. 저와 병아리 모루 인형 함께 만들어 볼까요? 모루를 접으면 귀여운 병아리 키링이 뚝딱 만들어진답니다. 병아리 모루 키트를 준비해주세요. 필요한 재료들과 모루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모루는 오염되지 않게 비닐에 담아 보내드려요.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 모루는 반을 접어 링을 만들어주세요. 한쪽 모루를 5cm 정도 길게 만들어줄게요. 구멍은 1cm 크기로 만들어서 두 번 돌려 풀리지 않게 해줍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접은 뒤 앞으로 돌려주세요. 한쪽 끝을 잡고 링으로 넣어주세요. 반대쪽 모루를 잡고 똑같이 넣어줍니다. 살짝만 위로 나오게 당겨주세요. 모양을 잘 잡아줍니다. 짧은 쪽 모루를 코 옆으로 돌려주세요. 뒤로 넘긴 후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반대쪽 코 옆으로 다시 돌린 후 뒤로 넘어갑니다. 나온 모루를 코 안으로 넣어 다시 뒤로 보내줍니다. 얼굴이 단단해지도록 모루를 잡아당겨줍니다. 얼굴을 잡고 두 번 돌려줍니다. 얼굴 완성! 짧은 쪽 모루 한쪽으로 날개를 만들어줍니다. 날개는 좀 크게 만들고 두 번 돌려주세요. 남은 모루는 밑으로 내려줍니다. 반대 모루로도 날개를 만들어줄게요. 두 번 돌려 풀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제 몸을 만들어줄게요. 짧은 모루에 긴 모루를 한번 감싸주고 뒤로 보내 머리와 팔 사이로 넣어주세요. 왼쪽 날개 밑으로 내려준 후 짧은 모루에 감싸주세요. 머리와 날개 사이로 넣어줍니다. 튀어나온 짧은 모루를 뒤로 접어줍니다. 다리용 모루를 접어준 짧은 모루에 올려주세요. 모루가 보이지 않도록 짧은 모루를 잘 감싸줍니다. 남은 모루는 앞으로 가져와 모루 사이에 잘 넣어주세요. 모루 끝에 철사가 튀어나와 다칠 수 있어요. 평집게로 잘 넣어줍니다. 몸까지 완성입니다. 이제 다리를 만들 거예요. 3.5cm 정도 잘라줍니다. 철사를 자를 때는 손을 조심해주세요. 다리가 풀리지 않도록 잘 꼬아주세요. 끝에 1.5cm 정도를 남겨 발을 만들 거예요. 남은 모루의 절반을 접어 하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반대 다리도 동일하게 만들어줄게요.
병아리 발 완성! 이제 얼굴을 만들러 갑시다. 빗이나 손으로 얼굴털을 정리해주세요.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얼굴털을 잘라줍니다. 조금씩 자르면서 얼굴 모양을 확인해줍니다. 부리 끝을 약간 잘라 얼굴에 잘 들어가게 해주세요. 본드를 준비해 부리 끝에 본드를 묻혀줍니다. 얼굴에 쏙 넣어주세요. 떨어지지 않도록 잘 눌러주세요. 눈에도 본드를 붙여 넣어줍니다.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부리처럼 끝을 잘라도 좋아요. 이제 리본을 준비해서 목에 잘 묶어줍니다. 튼튼하게 묶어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좋지만 레이스도 달아줄게요. 목 사이즈에 맞춰 잘라주세요. 레이스 끝에 본드를 묻혀 꼭 눌러줍니다. 나무 꽃이나 뾰족한 물건 끝에 본드를 묻혀 리본 중앙에 살짝 발라줍니다. 군번줄을 리본 뒤에 꽂아주세요. 진짜 완성! 다른 모루 인형보다 유니크한 병아리 모루. 키트를 담았던 박스에 넣어 선물하기도 좋아요. 지금까지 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